안녕하세요, 진그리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모델은 삼백 대만 딱 판 한정판 이백육십오 마력 육십삼 점 이 토크를 자랑하는 강력한 힘, 끝판왕이다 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의 비엠더블유의 야심작 The Boss BMW 사 세대 X5 삼십 D M 스포츠 패키지 First Edition 지 공오입니다.
와, 쉣!
쉣! 나 공부 진짜 많이 했어. 재규어 때 욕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공부 진짜 많이 했어요.
형 확실히 욕을 먹어야 크는 스타일이네요.
아, 욕을 먹어야 큽니다.
욕 많이 달아주세요. 외모로 욕하면 다음에 성형.
시간이 저희가 별로 없습니다. 두 시간이라는 시간이 있고 주행에서 한 시간 써버렸어요. 외관을 빠르게 한번 설명해 볼게요. 사람들이 굉장히 말을 많이 하죠. 비엠더블유의 상징인 kidney grille, 요걸 kidney grille이라고 해요. 그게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이러다가 이쪽까지 갈 수도 있어. 굉장히 많이 걱정을 하는데 개인적으로는 차가 커서 그런지 몰라도 이 그릴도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그냥 kidney grille이 아니라 active air streaming kidney grille입니다. 엔진을 식힐 때만 열리는데 정속 주행을 하면 엔진을 식힐 일이 없겠죠. 닫아놓습니다. 닫아놓으면 뭐가 좋냐? 공기가 이렇게 위로 흐르면서 aerodynamic 주행 성능이 올라가고 연비가 올라가고 downforce로 인해서 주행감이 좋아진다. 자, 그리고 여기에는 전방 센서가 있고 이 밑에도 레이더 센서가 있고요. 천장에도 반자율 주행을 위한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사실 반자율 주행 잘 쓸 것 같지 않아요. 왜냐? 무서워. 기계를 못 믿겠어. 정우 형이 이거 빌려줄 때 얘기했거든요. 사고 나면 너랑 나랑 둘 다 끝장이다 라고. 근데 어떻게 반자율 주행을 시험해 볼 수 있겠습니까?
근데 형의 실력을 더 못 믿겠어요.
어, 어, 나의 뭐라고?
아, 예.
이 디자인적으로 확실히 aerodynamic 역할을 할 수 있는 이런 모습들, 요건 뚫려 있어요. 들어가기까지 합니다. 뚫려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멋스러운 표현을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리고 M 스포츠 패키지다 보니까 굉장히 스포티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멋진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앞모습은 듬직한 스포츠 선수? 슬램덩크의 채치수 같은 그런, 한국으로 치면 서장훈? 엑스 파이브랑 다른 점이 뭐가 있냐? 엑스 파이브는요 그냥 엘이디 라이트예요. 근데 퍼스트 에디션은 레이저 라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레이저 라이트는 원래 아이 팔 그리고 BMW 칠 시리즈에 들어가 있는 BMW 시그니처인데요. 여기 First Edition 삼백 대의 한정에서만 레이저 라이트가 들어가 있고 이 레이저 라이트는 육백 미터까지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간지난다. 그래서 블로그 같은 거 보면 무슨 얘기 나와 있는지 아세요 여러분들? 딜러를 믿어주셔가지고 예약하신 분들만 구입할 수 있었다. 구입할래야 구입할 수 없는 한정판 모델, 겁나 멋집니다. 자, 측면에 왔는데요. 측면에서는 M 패키지에 맞게끔 M 패키지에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고요. 이십일 인치입니다. 근데 일반 X5 M 패키지는 이십 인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인치 차이가 나고요. 이 바퀴가 제가 아이쓰리를 전에 봐서 모르겠는데 굉장히 넓습니다. 근데 이 넓다라는 의미, 크다라는 의미가 뭔지 아시죠? 바퀴 바꿀 때 오 년마다 사백오십 내야 할 수 있다라는 거, 그거는 꼭 기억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 측면에 이 M 패키지를 상징하는 배지 빡 넣어줬고요. 이거는 이제 air breather라는 건데, air breather가 뭐냐면 이 앞쪽에서부터 해가지고 공기를 뺨으로써 공기로 인해 생길 수 있는 이 바퀴의 흔들림, 이런 것들을 방지해가지고 굉장히 좋은 운동성과 연비. 저는 이게 단순히 디자인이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디자인 플러스 그런 기능들도 있더라 라는 걸 느꼈어요. 그리고 측면에는 캐릭터 라인이 딱 들어가 있습니다. air breather와 연결되는 이쪽 라인과 그리고 위쪽 라인, 굉장히 이제 스포티한 거를 느낄 수 있게 했다라고 하는데, 글쎄요, 다 들어가 있으니까 이게 스포티한 건지 아니면은 그냥 있는 건지, 이게 없는 차들을 찾아보기가 너무 힘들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멋진가 라는 생각은 들어요. 넌 어떤 거 같아?
저는 근데 앞면이 너무 괜찮아가지고 옆면 이런 거는 그냥 평소 다른 차랑 비슷한 것 같아요.
자, 후면에 왔습니다. 후면에는 엑스드라이브 삼십 디 마크가 있고요. 네, 이거 뭐죠? 아이쓰리도 그렇고 엑스파이브도 그렇고 요거를 다는 것 같은데 이 디자인을 살리기 위해서 이거를 넣었다. 조금은 뭔가 납득이 안 되는.
에? 납득이 안 되네, 납득이.
자, 그리고 sheer driving driving 퓨. 네,
아니 도대체 지난번에도 모르고 지금도 모르고. <laughs>
며칠 안 됐어요. 까먹을 수도 있지.
아니 문장 하나 외우는데 며칠이 걸려요?
읽어봐. 너도 읽어봐.
네.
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테일 램프, 꼬리 쪽에 있는 램프다 라는 얘기를 해요. 이거랑 같이 주차되어 있던 엑스파이브 오십디를 봤는데 거기에는 L자 형태인데 엑스파이브 삼오공 디에는 기존 형태를 살짝 버리고선 쓰리디로 튀어나오게끔 보시면은 튀어나와 있습니다. 간지나게 만들었다고 하는데 정면에서 봤을 때는 완전 밋밋합니다. 왜냐면은 이 굴곡이 표현이 안 되거든요. 밤에는 간지난다고. 낮에 중요하지 밤에 그렇게 누굴 꼬시려고. 에?
안 気持ち?
그리고 수평적인 캐릭터 라인들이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여기서 움푹했다가 여기서 다시 튀어나오는 그런 느낌입니다. 쥐맘대로 열려! 그렇기 때문에 이 디자인을 모하비 그런 면에서는 조금 아쉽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네요. 트렁크는 키를 소지하고 있는 상태에서 짐을 들었어. 그럴 때 작동 조건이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밑으로 싹 하면은 내려간다. 아, 이거구나. 타고서 좀 가만히 있어야 하네. 자, 근데 그게 아니라면은 그냥 이쪽에서 누르면은 이쪽만 열려요. 드디어 전자동 일억 천만 원 정도 돼야지 전자동으로 간다는 거. 그리고 밑에도 자, 요렇게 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몸무게를 한 이백오십 킬로그램까지 버틸 수 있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연인과 커피 한 잔 마실 수 있는 캠핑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
여기 크기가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어 누울 수 있다라는 거. 이쪽에서 땡기면은 이 열이 내려갑니다. 보이시죠? 이 열이 내려가면 완전히 누울 수 있다라는 거. 어우 좋아, 덥다. 그리고 위쪽에 이 버튼만 누르면은 알아서 두 개 다 닫혀요.
여태껏 봤던 트렁크 중에 제일 깔끔한 것 같아요.
어, 제일 깔끔해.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게 높잖아요. 여성분들한테 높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에어 서스, 아까 주행할 때 얘기했던 위로 올리고 내리고 이거를 이쪽에서 할 수 있어요. 이거 누르시면은 사십 밀리미터 차체가 내려갑니다. 이쪽 안쪽에 스페어 타이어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열면 어떻게 되느냐. 와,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게 가스식입니다. 밑쪽에다 사람들이 타이어를 넣을 필요가 없으니까 자기만의 보관 창고로 조금 더 편리하게 해줬다라는 거.
그래도 공부 좀 하셨나 보네요 이제.
앞으로는 재미는 모르겠는데 정보는 많이 줄 수 있어요.
재미는 앞으로도 모르겠어요. 형이 바뀌지 않는 이상.
이 녀석. 자, 내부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특징적인 것은 M 배지가 이 핸들에 달려있다는 거. 그리고 이쪽 가죽들이 여러분들 메리노 가죽이라고 합니다. 메리노 가죽은 뭐냐면 오스트레일리아의 양가죽을 뜻해요. 비엠더블유에서 나오는 최고급 양가죽을 썼습니다. 그리고 통풍 시트가 된대요. 그놈의 통풍 시트 제가 한번 써보려고 했는데 차가 인기가 있어서 시간이 없네. 그리고 이 시트에는 여러가지 기능이 있는데 개편합니다. 자, 그리고 에어 서스라고 해가지고 아까 얘기했던 사십 밀리미터 올라가고 사십 밀리미터 내려가는 조금의 차이가 엄청 큰 차이로 만들어지는 이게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또 특징적인 거, 이쪽에 가죽 패드가, 아 뜨거! 플라스틱이랑은 느낌이 전혀 다른 그런 고급스러움을 느끼실 수 있고요. 인테리어가 명칭이 있습니다. Fine Wood, Ash Gray, 그리고 브라운 인테리어 트림. 공조장치가 보통은 위쪽에 있는 게 아니라 밑쪽에 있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뭔가 주행시의 편리함 때문인지 위쪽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어컨 조절하느라고 사고가 나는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오스트리아의 정말 고급스러운 크리스탈 제조업체 스와로브스키가 이놈스키는 아니고요.
아,
어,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명품에서도 굉장히 콜라보를 많이 해요. 그래서 스와로브스키 액세서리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이 차도 일억 천만 원대이기 때문에 이 차는 명품이다라는 것을 정말 강조를 한 것 같습니다. 볼륨 버튼도, 그리고 기어 노브, 그리고 조그 셔틀, 빵 셔틀도 아니고 조그 셔틀, 그리고 <laughs> 스타트 버튼, 이 네 군데에 스와로브스키 크리스탈 인테리어가 들어갔다라는 점에서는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스포츠, comfort, eco pro 여러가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돼 있고요.
그러면 차 절도범이 오면 여기만 훔치면 되겠네요?
아니지, 그냥 차를 훔쳐야지.
아, 오케이.
멍충아!
아, 아직 멀었네요. 역, 역시 전기도둑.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굉장히 넓은 공간에 그, 야, 여기가 더 시원해. 넓은 공간에 수납 공간이 있고요. 자, 여기는 파인우드로 되어 있는데, 자, 터치를 어느 정도 누르면 열리고 수납 공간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컵홀더인데 그냥 컵홀더가 아니라 차갑게 혹은 따뜻하게 온도 조절이 되는 그런 컵홀더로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 많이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무선 충전되는 그런 곳, 어떠한 핸드폰도 된다라고 하는데 제 핸드폰도 되는지 한번 줘보세요. 오, 돼! 오! 돼요! 자, 여기도 메리노 가죽으로 굉장히 잘 돼 있고요. 승차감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legroom 조금 나오긴 하는데 제가 만약에 주행을 한다라고 쳤을 때는 legroom이 그렇게 많이 나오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다만 이 헤드룸, 이 머리의 빈 공간은 확실히 고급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충분합니다. 고개를 숙일 필요도 없고, 이 말은 뭐예요? 우리 아빠 이 차 살 수 있을까? 그런 느낌.
이 대에 걸쳐서 둘 다 카푸어 부자가 될 수는 좀.
아, 그 유전이라는 게 분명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내려오고요.
아이쓰리에서 그렇게 갈망했던.
갈망했지. 아, 컵홀더까지. 근데 여기는 온냉방 그런 건 안 들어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 시트, 온열 시트를 킬 수 있는 열선 같은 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기에는 유에스비, 이 뒷좌석에 탄 사람들을 굉장히 배려했다는 게 느껴져요. 그 말이 뭐예요? 이 차는 패밀리, 가족을 챙기는 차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나 같은 경우에는 뒷좌석에 안 태우거나 한마디 하겠죠? 야, 태워준 걸 고맙게 여겨.
그 전에 친구가 있는지부터 확인하는.
없어. 그리고 이제 뒤쪽까지도 무드등이 있기 때문에, 잠깐만, 뒤쪽에 왜 무드등이 있지?
뒤에서 이제 분위기 잡으라고. 가족차 혹은 가족이 되기 위한 차. 그러니까 그런 말이 있죠. 둘이 들어갔는데 나올 땐 셋이 됐다.
아, 그 느낌이구나. 아우, 예! 이 차를 사시면 둘로 들어갔다 셋으로 나올 수 있다.
하는 듯한 복부.
BMW 사 세대 X five M Sport 패키지 First Edition G 공오 리뷰를 해봤는데 녹음 버튼이 중간에 멈췄더라고요. 대형 사고가 났는데 더빙을 통해서라도 제가 공부한 그 모든 정보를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테니까 좀 기대해서 봐주셨으면 감사합니다. 아, 정말 안타깝다 진짜.